안녕하세요, 닥터송입니다. 이번에도 지난번에 이어 지방흡입 수술 흉터편 이 부입니다. 정말 중요한 질문들이 많걸랑요. 끝까지 시청 놓치지 마세요. 본원에 지방흡입 흉터 때문에 상담 오시는 많은 분들이 제일 많이 하는 말이 뭐냐, 나는 토닝 치료를 많이 받았는데 호전이 전혀 안 된다. 여기에 대해서 걱정을 너무 많이 하세요. 정말 이 병원에서 치료를 하면 호전이 되는 거 맞냐, 왜 토닝 치료로 큰 효과가 없는가 좀 설명을 해달라고 환자분들이 물어보시걸랑요. 그래서 지방흡입 수술 흉터 자국을 본원에 있는 장비로 촬영을 해보면 그 부분은 멜라닌만 많아져 있는 게 아니고 혈관도 굉장히 많아져 있어요. 우리가 토닝이라고 하는 치료는 어떨 때 써요? 멜라닌 색소를 없앨 때 쓰는 치료예요. 그런데 멜라닌만 자꾸 자꾸 없앤다고 해서 그 부분이 과연 좋아질까? 혈관이 많이 남아있게 되면 그게 멜라닌 세포를 자극해서 다시 멜라닌 색소를 만들기 때문에 아무리 토닝을 한다고 해도 색깔이 없어지는데 한계가 있는 거예요. 또한 피부는 얼굴과 몸은 달라요. 각질층은 많이 두껍기 때문에 우리가 토닝으로 막 한다고 해서 각질층 사이에 있는 색소들이 얼굴만큼 쉽게 떨어지거나 없어지지가 않는 거예요. 그러니까 토닝으로 아무리 해도 지방흡입 흉터가 엷어지지가 않는 거예요. 그래서 닥터송의 경우는 복합 레이저 치료를 통해서 색소뿐만 아니라 피부 조직을 바꾸는 방법을 같이 써서 호전시키고 있습니다. 그래서 닥터송의 솔루션은 복합 레이저 치료법입니다. 우리가 얼굴보다 몸에 있는 색소 병변은 치료하기가 훨씬 어려워요. 물론 흉터 병변도 얼굴보다 몸에 있으면 훨씬 어려워져요. 보통 우리가 기간을 잡을 때 상체는 얼굴보다 두 배, 하체는 상체보다 두 배의 기간을 잡고 치료 플랜을 잡는데요. 이 말은 뭐예요? 얼굴보다 상체나 하체가 뭔가 문제가 생겼을 때 치료가 더 어렵다는 걸 나타내요. 왜 그럴까요? 우선 각질층이 많이 두꺼워져요. 그러니까 레이저를 조사했을 때 진피 하부까지 레이저가 조사되는 양이 상대적으로 적어지게 됨으로써 각질 탈락도 좀 상대적으로 적어지게 되고 피부 변화를 일으키는 게 훨씬 어렵게 돼요. 또 하나, 레이저의 세기를 얼굴만큼 상체나 하체는 세게 쏠 수가 없어요. 보통 상체나 하체를 얼굴만큼 레이저 세기를 올려 쏘게 되면 색소 침착의 가능성이 자꾸 자꾸 올라가게 돼요. 색소 침착을 없애려고 치료를 했는데 색소 침착의 가능성이 자꾸 자꾸 높아지게 되면 혹을 때리다가 혹을 붙이는 격이 돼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시술자 입장에서 안전하게 가기 위해서 좀 에너지를 낮추다 보면 당연히 어떻게 돼요? 횟수가 많아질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몸은 얼굴보다 훨씬 치료가 어렵고 지방흡입 흉터들은 대부분 몸에 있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얼굴에 있는 색소보다 치료가 좀 어렵다라고 생각을 하셔야 돼요. 그래서 몸에 있는 흉터, 인내심을 갖고 치료를 하셔야 됩니다.
치료는 타임이라고 했죠. 그렇기 때문에 언제 치료해야 될지는 굉장히 중요한 문제예요. 그래서 크게 세 가지로 나눌 수 있는데요. 첫 번째, 수술한 부위에 봉합사를 풀고 나서 삼 주 이내, 보통 삼 주부터 콜라겐 리모델링이 시작되기 때문에 그 전에 치료를 해주면 결과물이 더 좋게 나옵니다. 두 번째, 봉합사를 풀고 나서 삼 주부터 육 개월 이내 콜라겐 리모델링이 서서히 서서히 변해가는 과정 중에 치료를 하게 되면 콜라겐 리모델링이 더 많이 일어남으로써 조직이 더 건강하게 많이 바뀌어요. 그래서 어느 정도 상처가 다 아물기 전에 치료를 시작하면 더 좋은 결과가 나옵니다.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육 개월부터 십이 개월 이내, 이때는 이제 상처가 거의 아물어서 거의 더 이상 수술한 부위에 문제가 안 생기는 시점인데, 이때도 사실은 상처가 아물고 있는 시점이에요. 그래서 이때도 치료를 하면 결과값이 조금 더 올라갑니다. 그리고 십이 개월이 지난 다음에 하는 거는 큰 차이가 있진 않아요. 물론 많이 피부가 노화돼서 피부 재생력이 많이 떨어지면 효과가 떨어지겠지만 보통 일 년 이내는 치료를 시작해 주는 게 최종적인 결과를 좋게 하는데, 이때 문제가 또 하나가 있습니다. 그냥 기다려도 없어질 수 있는 가능성이 있다는 거예요. 상체는 보통 최대 일 년 정도 기다려 볼 수 있고요. 하체는 최대 이 년까지 기다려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환자 입장에서는 고민을 하겠죠. 그냥 기다려서 없어질 수 있다는데 굳이 내 돈을 들여서 치료를 해야 되는가? 그러면 제가 여기에서 생각할 거리를 하나 던져 드릴게요. 상체를 일 년 기다렸는데도 안 없어지면 어떡하고, 하체를 이 년 기다렸는데도 안 없어지면 어떻게 되느냐? 치료를 하면 물론 좋아지지만 그 전에 치료한 거에 비해서 치료 결과가 많이 떨어지게 돼요. 치료 횟수가 훨씬 많이 늘고 치료가 훨씬 어렵고 약간 흔적이 남을 가능성이 자꾸자꾸 올라가는 거예요. 그러면 환자 입장에서 고민을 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기다려서 없어질 수가 있는데 기다렸다가 안 없어지면 치료가 어려워진다는 거. 그래서 닥터송 개인적인 생각은 가급적 빠른 치료로 좋은 결과를 이끌어내는 게 가장 좋지만, 고민이 되신다면 닥터송에게 와서 한번 상담을 나눠보시는 게 가장 좋을 것 같습니다. 교과서적으로 상처가 진피까지 손상이 됐을 때 이게 완전히 아무는 기간을 최대 일 년까지로 봐요. 일 년 이후에는 더 이상 그런 회복 기전이 가동이 안 되는 거예요. 피하 지방까지, 표피 진피까지 다 들어가 진피까지 손상이 된 거죠. 이 힐링 기전이 완전히 멈추는 데는 일 년까지로 봐야 돼요. 그래서 우리가 지방흡입 수술을 하고 나서 어느 정도 상처가 아물었다고 해서 너무 방심하시면 안 되시고요. 일 년 정도까지는 주의를 요해요. 그래서 지방흡입 수술 후에 일 년까지는 상당히 주의를 요합니다. 그 주의해야 할 게 뭐라 그랬어요? 붉어지지 않도록, 장력이 걸리지 않도록, 마찰이 생기지 않도록, 자외선에 노출이 안 되도록. 이 네 가지는 정말 정말 중요합니다. 결론은 일 년 동안 절대 방심하지 말자.
이십 대 초반의 여성분이십니다. 이분도 일 년 전에 지방흡입 수술을 하셨고 양쪽 무릎 쪽에 색소 침착 지방흡입 흉터가 남았어요. 그래서 일 년을 기다려도 안 없어지니까 본원에 오셨고 치료를 하신 후에 사진과 같이 거의 안 보일 정도로 엷어졌어요. 그래서 지방흡입 흉터가 생겼다고 해서 절대 걱정하실 필요가 없어요. 치료를 잘 하시면 좋은 결과로 이어집니다. 아시겠죠? 일 부, 이 부에 걸쳐 지방흡입 수술 후 생기는 흉터에 관해서 설명해 드렸어요. 여러분 궁금증 다 해결되셨나요? 여러분들이 수술 후에 너무 걱정 생길 수 있는 거 다 막아드렸어요. 그러면 전 다음 시간에 여러분의 또 다른 고민, 그 해결책을 들고 찾아오겠습니다. 다음에 만나요.